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모션 그래픽을 할 때 정말 많이 쓰이는 기능인 트랙 매트에 대해서 알아보고 간단한 예시 영상을 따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이번 예시 영상은 여러 버전의 광고로 화제가 되었던 여기어때 광고의 충청도 사투리 버전인데요. 먼저 해당 장면 보고 올게요.
쿠폰 할인에 포인트 적립까지.
트랙 매트란 도형이나 소스 같은 레이어들을 활용해서 어떤 레이어를 가리거나 특정 부분만 보여줄 수 있게 하는 기능인데요. 먼저 해당 멘트들을 적어주고 자리에 배치해 줄게요. 그리고 하단의 박스에는 스케일 애니메이션을 사용하고 글자들에는 포지션 애니메이션을 줄 거예요. 먼저 나중에 사용할 박스를 두 개 복사해 준 뒤에 눈을 꺼 놓을게요. 이후에 박스의 가로 크기를 조절해주기 위해서 클립 고정을 풀어주고 원하는 부분부터 크기가 변경될 수 있게 네모 도형의 기준점을 좌측으로 옮겨주어요. 네모 도형은 스케일 애니메이션을, 문구들에는 포지션의 키 애니메이션을 줄게요. 먼저 우리가 문구와 도형들을 완성된 모습으로 배치해 두었으니 일 초의 시계 모양을 클릭해 주시고 인디케이터를 영 초로 돌아가 문구들의 위치와 네모 도형의 크기를 조절해 주세요. 그리고 세 개의 키를 모두 선택해서 에프 구로 모션의 easy and ease를 줄 거예요. 이후에 하단 문구의 모션 타이밍을 뒤로 밀어주세요. 이러면 모션은 완성되었는데 이제 문구들이 등장하기 전에는 보이지 않게 트랙 매트를 적용시켜줘야겠죠? 아까 복사해놓은 도형 레이어에 눈을 켜주고 가리고 싶은 문구 레이어의 위에 위치하게 해준 뒤에 가리고 싶은 문구 레이어에게 알파 매트를 적용시키면 박스 레이어들의 영역과 겹친 곳에서만 문구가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반대로 alpha inverted matte를 적용시키면 박스 레이어들의 영역과 겹친 곳에서만 문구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 밑에 luma matte들은 이번 강의에선 다루지 않을게요. 이 개념을 머리에 넣고 문구들의 alpha inverted matte를 적용해 주신 뒤에 적절한 위치로 박스 레이어들을 옮겨주세요. 이때 우리가 처음 잡아두었던 박스 레이어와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어떠셨나요? 정말 적용하기 쉬운 효과이지만 거의 모든 영상에 적용된다고 볼 정도로 사용성이 높은 효과이니 잘 배워두면 꼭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음엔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